네, 가온칩스 종목번호 삼구구칠이공입니다. 네. 이 종목의 지지선은 어, 사오구삼구, 사오구삼구, 사오구삼구. 만약에 흘러내린다, 스무스하게 흘러내리다, 뭐 어쨌거나 며칠을 거쳐서 흘러내리다, 아니면 바로 이길날 흘러내리던 매수해도 크게 무리 없는 자리죠. 왜? 하한가 들어갈 만한 자리가 아니니까 일단은. 예. 하한가 들어가기 전에 빠져나올 수 있는 자리란 소리예요. 예. 손절을 칠 때. 그거는 생각하고 들어가야 되거든요. 손절할 때. 손절 자기가 만약에 오 퍼센트 손절을 해. 그런데 이십오 퍼센트, 하한가 이십오 퍼센트 구간에서 들어가면 손절 칠 수 있어요? 없어요? 손절 못 치죠. 당연히. 하한가인데. 손절 나가는 구간이. 예. 이해되시죠? 무슨 말 하는지. 삼육팔사. 삼육팔사. 이 지지선이니까, 예. 뚫고 안착하면 매수해 볼만하고, 만약에 시가를 띄운다. 예. 음, 상승이 그래도 이십 퍼센트 이상은 상승했으니까 시가 띄워서 누른다? 그럼 매수해 볼 만한 자리가 되는 거죠. 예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그리고 저항대 하나 더 잡아드릴게요. 육일오오칠. 육일오오칠. 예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항대 두 개, 지지선 하나 잡아드렸어요. 음.